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야고보서 2장 26절.
믿음과 행함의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나무가 좋으면 열매도 좋습니다. 못된 나무는 못된 열매가 맺습니다. 참으로 생명 있는 믿음이 주어졌다고 한다면 그의 삶은 변화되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됩니다. 믿음은 생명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하신 일을 믿음으로 주님의 부활의 생명을 받은 것입니다. 이 주님의 생명을 받은 사람은 죽은 행실에서 깨끗게 되어 하나님을 섬기며 자신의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증거되며 그리스도의 향기가 풍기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 14절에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으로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못하겠느뇨? 라고 반문하고 계십니다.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생명 얻은 사람은 이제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는 건 너무너무 당연하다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반면에 믿는다고 하지만은 아직 이 생명이 없는 사람들은 마치 영혼이 떠난 몸, 죽은 시체와 같습니다. 그들은 썩은 냄새가 납니다. 세상 악취가 나는 것입니다. 그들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나타나지 않는 사람은 바로 죽은 믿음을 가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믿음에도 몇 가지 믿음이 있습니다. 죽은 믿음도 있고 헛된 믿음도 있고 파손된 믿음도 있고 버리운 믿음도 있습니다. 이것은 생명 없는 믿음을 말합니다. 반면에 참된 믿음, 생명이 있는 믿음, 온전한 믿음이 있습니다. 이 온전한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것입니다. 자, 우리 온전한 믿음이 사람 속에 들어오면 그의 삶은 분명히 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요한복음 4장에 보면 사마리아 수가성의 여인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셔 예수님이 그리스도심을 증거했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심을 발견하자마자 여인은 물동이를 내어버려두고 동네에 가서 와보라 했습니다. 내게 행한 모든 것을 알게 하신 그분 바로 메시아를 만났다고 그는 예수님을 증거했습니다. 이 믿음은 반드시 행함과 함께 일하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올바른 믿음이라는 것은 행함으로 증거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창세기 15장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시는데, 자녀를 주시는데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많게 하시리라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사실을 믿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지만 많은 세월이 흘러갔지만 그 약속이 성취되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 100세 됐을 때 하나님께서는 독자 이삭을 주셨습니다. 그 내용이 창세기 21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22장에 보면 100세 때 얻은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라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주저함 없이 하나님께 독자 이삭을 드렸습니다. 왜? 비록 이삭을 하나님께 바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다시 살려내실 것을 믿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그 믿음이 독자 이삭을 바침으로 입증이 되었습니다. 행함으로 믿음이 입증이 된 사실을 성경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2장 22절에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케 되었느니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참으로 나무가 좋다고 한다면 열매도 좋아야 될 것입니다. 온전한 믿음이 우리에게 주어지면 그 삶이 분명히 변화되고 그리스도 향기가 나타나고 그리스도가 증거되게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2장 26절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바로 그런 행함으로 믿음이 증명되지 않는 것은 죽은 믿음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야고보서 2장 26절.